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홍콩의 주택가격은 현재 2021년 고점 대비 약 25% 하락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전 세계에서 주거비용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현재 홍콩의 집값은 일반 시민들의 연간 소득보다 약 20배 정도 많은데요. 즉 연봉 6,800만 원을 버는 가정이 13억이 넘는 집을 사려면 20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저축해야 하는데 문제는 이런 상황이 계속 악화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렇게 홍콩의 집값이 치솟은 것은 토지 부족 문제 때문입니다. 750만 명의 사람들이 이 작은 섬에 몰렸고 그 결과 부동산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른 것이죠. 그렇다면 실제로 홍콩에는 땅이 부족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홍콩에는 아직 개발되지 않은 녹지도 많지만 토지가 비효율적으로 사용되거나 토지 관리가 잘못됐기 때문인데 이는 정부가 홍콩의 모든 땅을 소유하고 있다는 독특한 특징 때문입니다. 홍콩 정부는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땅을 보통 최고 입찰자가 계약을 따내는 경매 과정을 통해 개발업자들에게 50년 동안 임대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수요가 많은 주택 용지를 구매하기 위해 중국 본토의 여러 부동산 기업들이 많은 돈을 가져와서 경매를 통해 더 비싼 가격을 지불해버리니 결국 천문학적으로 높은 가격이 형성되게 됩니다. 중국의 자본이 유입되면서 안 그래도 비싼 홍콩의 집값이 더 올라가게 되니 홍콩 사람들이 중국에서 온 이들을 반길 이유가 있을까요? 홍콩의 현지인들과 대륙에서 온 이들 간의 대립이 갈수록 심해지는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난 2019년 홍콩에서 개봉한 곽부성 주연의 영화 맥로인은 사회 밑바닥 빈곤층들이 거주할 곳이 없어 맥도날드에서 잠을 자는 홍콩의 주택 문제를 반영한 영화로 국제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맥로인은 맥도날드 난민을 의미하는 것으로 거주지가 없는 노숙인들이나 집이 있어도 너무 좁고 더워 24시간 에어컨이 풀로 돌아가는 맥도날드에서 잠을 자는 홍콩의 최하 빈민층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특히 일부는 수면뿐만 아니라 무료 와이파이와 화장실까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아예 하루 종일 맥도날드에서 거주하는 이들도 있는데요. 식사는 주로 손님들이 남기고 간 햄버거나 감자튀김, 음료 등으로 끼니를 때우며 하루를 보냅니다. 그나마 이들보다 형편이 좀 나은 이들은 롱팡, 이른바 닭장집에서 사는데요. 약 750만 명의 인구 가운데 최극빈층은 약 140만 명으로 홍콩의 빈곤율은 20%에 이릅니다. 이 가운데 22만여 명이 이 닭장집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한 평이 채 안 되는 창살로 된 이 공간, 아예 개인 공간 없이 닭장이나 새장처럼 철제 상자를 포개놓은 공간 중 한 칸을 얻어 살지만 이곳도 얕잡아 볼 곳이 못 됩니다. 한 달 월세가 무려 34만 원 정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 롱팡보다 좀 더 나은 거주 공간이 바로 탕팡이라 불리는 곳입니다. 탕팡은 원래 집 하나를 여러 개로 나누어 더 많은 사람들이 살게 개조한 곳인데요. 현재 약 21만 명가량이 이 탕팡에서 살고 있는데 홍콩 사람들의 평균 거주 공간은 약 5평. 하지만 이 탕팡은 이보다 훨씬 적은 1.5평가량 되며 이 좁은 공간에서 적게는 2명, 많게는 4명이 함께 살아가는데 홍콩의 오래된 고층 건축물 대부분이 탕팡이라고 보면 됩니다.
唔使唔使。
請入嚟啊！
係，hello，唔使唔使，你好，大家好晒。
你坐啦坐啦。
OK，啊，我估計這裡大概6平米左右。你而家所有嘅私人物品都係晒呢度。
係啊，擺晒喺度㗎啦，床下底啊咁樣。
到處都塞滿啦。
同埋呢度空氣唔係好咯，因為我哋個單位冇窗啦。如果空氣要流通，就一定要開冷氣啦。
你哋住咗幾耐啊？
大概都有10年啦。
이런 탕방에서 아이를 키우는 젊은 부부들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비좁고 불편하지만 비싼 월세 때문에 이를 감수하고 다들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弟弟，家姐，放工翻嚟啦。
一家四口開飯，飯台係小朋友嘅寫字台。
我好啊，唔係講食多啲哦。
聽講啫。
間劏房咁細，想食餐家常飯都變得好奢侈。但係少玲同老公星圖都堅持，就算屋企再細，都要留一個位開台食飯。
呢個空間已經算係最多位可以坐喺度食飯咯。跟住我太太話：咁呢個櫃擺呢度，咁樣褪褪褪褪褪就係咁樣，先有一個正方出嚟咯。
이렇게 비좁은 공간이지만 한 달에 5,500 홍콩 달러, 한화로 약 96만 원의 월세를 내야 그나마 이곳에서 지낼 수 있습니다. 이런 탕방과 유사한 곳이 판잣집이고 이런 곳보다 좀 더 조건이 나온 곳이 옥탑방인데요. 현재 약 20만 명가량이 이 판잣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呢度有幾多人住啊？
呢度成11伙人，都係老人家，2000蚊做呢個底，但係佢水同電咧另外俾嘅。
廚房、廁所喺邊度啊？
廚房啊，我呢個廚房。
呢度。OK。
廁所係公共，就係咁樣噶啦。
哦。
廁所、廚房乜在呢度。
呢度依家大概有8伙人到，係啦。啊，呢個就入邊其實係廚房同廁所嚟嘅，不過上面仲有兩個即係角仔床位嘅，係啊。香港都有幾千人住天台嘅，咁天台屋就大部分就好過劏房，就會大少少嘅，但係就會流水啊，又會好熱啊，熱到40幾度，打風啊，好大問題啊。原本呢隔離呢個房咧係冇拆嘅，最近咧颱風冧咗成間房。
差唔多個個天台都會有。
係啊，係啊。
이곳에는 90대 중반의 한국전쟁 참전용사가 살고 계시지만 지금과 같은 폭염에는 곰팡이 때문에 심한 악취가, 겨울에는 동상에 걸릴 듯한 추위를 견뎌야 하는 그런 열악한 곳입니다.
심지어 조국을 지키기 위해 총을 들었던 할아버지의 손은 불의의 사고로 절단이 되어 숟가락, 젓가락조차 들기 힘든 그야말로 참혹한 상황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참전용사를 후원하는 대표적인 선한 기업으로 국내 모두에게 알려진 인프레시는 이 소식을 듣고 한걸음에 달려가 할아버지가 가장 견디기 힘들어했던 곰팡이 제거를 위해 벽지, 도배를 후원하고 그의 원활한 일상생활을 위해 손가락 의수 지원을 결정하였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자신에게 보답하겠다고 찾아온 인프레시 관계자들에게 감격했지만 이들은 할아버지의 그 미소를 보고 오히려 억장이 무너졌다고 합니다. 인프레시는 최근 아주 특별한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해당 키링은 6.25 한국전쟁 당시 전쟁에 자원했던 경주 학도병들의 굳은 의지가 서명으로 새겨진 태극기를 그대로 구현한 것으로 조국을 위해 희생정신, 17세 붉은 피 오직 조국의 등의 간절한 염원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또한 차키, 휴대폰, 가방 등에 걸어 일상 속에서도 함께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해당 상품의 수익금은 6.25 참전용사분들께 후원된다고 하며 기업명이 아닌 구매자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참전용사분들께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전히 많은 참전용사분들의 생활고를 겪고 있는 지금 고정 댓글란에 있는 상품 구매 링크를 통해 나의 조그만 관심과 사랑을 그분들께 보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홍콩의 빈곤층을 비롯 일반 서민들에게 그래도 일말의 희망을 걸 수 있는 곳이 바로 공공임대 아파트입니다. 홍콩 신계 북서쪽에 위치한 위성도시 티엔슈웨이 뉴타운 지역. 이곳은 원래 농경지와 시골 마을들이 있었던 곳으로 홍콩 정부가 90년대 이곳을 뉴타운 지역으로 지정해 저소득층 시민들의 안정적인 주거복지를 위해 대규모 공공임대 아파트를 지어 서민들에게 임대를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로 치면 LH 임대주택과 유사한데요. 40층 이상의 건물들이 즐비하고 시설도 괜찮으며 게다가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 임대 아파트의 규모는 10평, 월세는 1,800 홍콩 달러로 우리 돈으로 약 31만 원만 내면 됩니다. 일반 시중 아파트의 4분의 1 가격으로 앞에서 나온 탕팡이나 판다집의 월세를 생각하면 감사할 따름이죠. 게다가 세네 명이 편안하고 깨끗한 환경에서 함께 살 수 있으니 홍콩 시민들에게 이 10평 임대 아파트의 입주권은 복권과 같습니다. 홍콩 시민들에게 이 임대 아파트는 꿈이며 희망이자 비싼 월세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인데, 그렇기에 문제는 신청해도 경쟁이 심해 너무 오래 걸린다는 데 있습니다. 홍콩 정부의 조사에 따르면 공공임대주택에 배정받은 비노인 중 가장 어린 사람의 평균 연령이 47세에서 52세 사이라고 하니 쉽게 말하면 18세 신청자가 공공임대주택에 배정받기까지 평균 대기기간은 무려 29년이나 걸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等咗幾多年啊？公屋？
我以前都有嘅，有嗰個以前嗰個老婆咧唔簽名，咁啊冇咗，唔知等幾耐啊！
仲要等幾耐啊？
個骨頭打鼓啦，陰公。
누군가에게는 그 무엇보다 소중한 보금자리이지만 누군가는 일단 임대 아파트라고 하면 색안경을 쓰고 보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홍콩에서 10평 임대 아파트는 서민들의 꿈이자 마지막 보루라 할 수 있습니다. 거주지가 투기의 대상이 되어버려 서민들은 평생 집 한 채 마련하기도 힘든 대한민국. 그렇기에 홍콩의 주택 문제가 남의 일처럼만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